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그때 그 순간, 그때 그 순간이라는 시를 가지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그때 그 순간에 선택하고 결정할 수 없는 문제와 부딪힙니다. 그때 그 순간에 어떤 결정을 했는가, 그때 그 순간에 어떻게 나아갔냐에 따라서 바로 그때 그 순간에 자신의 운명이 좌우가 됩니다. 인생 가운데 대운은 가장 어렵고 힘들 때에 옵니다. 내 의지와 내 생각과 사고와 관계없이 때를 따라서 그 거대한 운세는 풍랑과 파도 속에서도 오고 갑니다. 그러나 그토록 원하고 바라는 자기의 소원과 희망과 자기의 원하고 바라는 것이 눈앞에 다가와서 있어도 내가 스스로 준비되지 않고 스스로의 그 삶의 생각과 사고가 그 영혼의 뿌리가 어둠 속에 갇혀 있으면 그때 그 순간에 문전박대를 하고 무시하고 멸시를 하게 됩니다. 지금 내가 충분히 내 능력으로 잘 살고 있는데, 지금 내가 충분히 내 삶에 만족하는데 내게 더 무엇이 필요하리요? 귀찮아하고 무시하고 멸시를 해버립니다. 아무리 기회가 노크를 하고 문을 두들겨 달라고 애원해도 그때 그 순간에 부정하고 불신합니다. 그때 그 순간에 따랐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믿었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쉬지 말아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아멘하고 순종하였어야 했습니다. 너무도 길고도 먼 길, 너무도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그때 그 순간 내 육신이 피곤해도, 내 육신이 고달퍼도 순종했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아무리 육신이 피곤해도 졸지 말고 기도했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불안해하고 불신하고 초조하며 의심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었어야 했고, 그때 그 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믿고 따랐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yes를 해야 됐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때 그 순간 너무도 피곤하다고, 너무도 지치다고, 너무도 쉬고 싶다고, 너무도 배고프다고, 너무도 가난하다고, 너무도 힘들다고 no를 던집니다. 거절을 합니다. 불신을 합니다. 의심을 합니다.
그때 그 순간 스스로 물리쳐버립니다. 그때 그 순간 스스로 원수가 되고 대적이 되어버립니다. 그때 그 순간 참고 인내했어야 합니다. 그때 그 순간 혈기와 분으로 판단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원망하지 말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때 그 순간 원망하고 불평하고 부정하고 불신하며 의심하였습니다. 그때 그 순간 풍랑과 파도를 자기 생각대로만 다스리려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그 위기와 그 환난을 자기의 능력으로만 해결하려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자기의 머리와 생각으로만 판단하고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상식으로만 정죄하고 지적하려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믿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 순간 마음을 뺏겼습니다. 그때 그 순간 흔들렸습니다. 그때 그 순간 지금 당장의 풍랑과 파도에 두려워하고 공포에 떨며 죽음의 위기에 직면하고 해서야 결국 자신의 방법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하늘을 찾고 구했습니다. 처음부터 구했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믿었어야 합니다. 처음부터 절대 일체되었어야 합니다. 자기의 힘으로 하다 하다 안 되니 결국 마지막에 흔들 주무시는 주님을 깨웠습니다. 그때 그 순간 아멘하고 끝까지 믿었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마음으로 심정으로 영으로 일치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 순간 마음이 달랐습니다. 생각이 달랐습니다. 관점이 달랐습니다. 왜 주님이 주무시고 계셨습니까? 풍랑이 치고 파도가 치는데 왜 주님이 아무 말도 하지 아니하셨습니까? 그때 그 순간 생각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때 그동안 심정이 틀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때 그 순간 마음이 달랐기 때문에 아무 말 없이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죽어가는 그 순간에 주님을 흔들어 깨우니 그때야 호통을 치십니다. 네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그때 그 순간 믿음이 틀렸고 생각이 틀렸으며 마음이 틀렸고 심정이 틀려있기 때문에 호통을 치신 것입니다. 풍랑아 파도라 잔잔하라. 주의 능력과 권세로는 얼마든지 다스리고 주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불신했습니다. 하지만 불안해하고 초조하고 의심하고 자기 생각과 사고대로만 판단을 하였습니다. 주님의 누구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주님의 마음이 어디 곳에 향했는지를 보질 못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주님과 마음이 달랐고 보는 관점이 달랐으며 생각이 달랐습니다. 그때 그 순간 심정이 달랐습니다. 그때 그 순간 육으로만 바라보고 육으로만 판단했습니다. 이미 영적인 흐름은 달라졌고 이미 십자가를 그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의 판도가 바뀌었음에도 육의 혈과 분으로 판단하고 육의 감정과 육의 생각과 사고로 주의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때 그 순간 육으로 사랑하는 것이 주를 사랑하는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때 그 순간 자기의 생각과 사고대로 주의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때 그 순간 자기의 열심으로 충성으로 주님의 길을 방해했습니다.
사탄아 뒤로 물러나라. 너는 내가 가는 길을 알지 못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뜻을 정하시고 하나님이 정한 영적인 흐름을 따라서 그 뜻을 따라서 역사를 펴십니다. 하늘의 심정을 모르고 뜻을 모르고 행하는 열심, 부지런 충성은 결국 대적이 되고 원수가 되고 방해꾼이 되고야 맙니다. 그때 그 순간 아멘하고 믿었다면 사탄이 개입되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순종을 하였다면 흑암에 개입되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가자 할 때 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 순간 떠나라 할 때 떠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때 그 순간 갔다면, 그때 그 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했다면, 그때 그 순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멘했다면 사탄이 개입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생각이 같아졌고 마음이 같아졌고 심정이 같아졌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 순간 자기가 피곤하다고 불신하였습니다. 자기가 힘들다고 불평하였습니다. 자기가 쉬고 싶다고 떼를 썼습니다. 고집을 피웠습니다. 그때 그 순간 같이 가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 순간 애쓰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 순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 순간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 순간 함께했다면 이미 그 생각과 사고와 마음과 그 정신이 하나 되었을 것입니다. 사탄이 개입될 여지가 없었습니다. 그때 그 순간 그 작은 틈바구니로 사탄은 개입이 됐습니다. 그때 그 순간 이미 흑암에 개입이 돼서 결국에는 거대한 마음의 심정의 간격이 생겼습니다. 그때 그 순간 순종하지 않았던 것이 결국 버림받은 바가 되고 결국 넘어설 수 있는 강을 만들고 산을 만들고 바다를 이루었습니다. 그때 그 순간 쪼갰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버렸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회개를 했어야 됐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반성하고 깊이 깨닫고 훈계를 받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 순간 고집을 피우고 떼를 쓰며 거역하고 반항하며 무시하고 멸시하고 천대를 하였습니다. 그때 그 순간 화를 냈습니다. 그때 그 순간 싸우고 다퉜습니다. 그때 그 순간 화평하고 그때 그 순간 용서하며 그때 그 순간 사랑으로 하나 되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 순간 쪼개지 못했습니다. 솔개가 틈을 탔습니다. 솔개가 그 틈탄 그 작은 것이 민족의 운명을 좌우하는 결정적인 실수가 되었습니다. 그때 그 순간의 불순종이, 그때 그 순간에 아멘하지 못한 것이, 그때 그 순간에 순종하지 못한 것이, 그때 그 순간에 애쓰지 못한 것이 이미 마음의 간격을 만들고 생각의 간격을 만들며 심정의 엄청난 괴리와 그러한 틈바구니를 만들고야 말았습니다. 그때 그 순간 쉬지 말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뛰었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가라겠으면 갔어야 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떼를 쓰지 말고 고집을 피우지 말고 끝까지 믿고 함께 갔으면 이겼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 순간 쉬기를 원했고, 그때 그 순간 자기 방식대로 가기를 원했고, 그때 그 순간 편하게 걷기를 원했고, 그때 그 순간 다리를 주무르기를 원했고, 그때 그 순간 자기의 방식대로 쉬었다 가기를 원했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방식과 자기의 습성대로 살기를 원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교만해졌습니다. 그때 그 순간 오만해졌습니다. 이미 애인급으로 대접을 했는데도 스스로 종급의 특성과 속성과 근성으로 오만하고 교만하며 방자하고 벌써 주인 노릇을 했습니다. 벌써 생각과 사고가 달라졌습니다. 함부로 자기의 주인인 사래를 무시했습니다. 사래를 멸시했습니다. 하갈의 그런 어리석고 종급의 특성과 속성이 결국 자신의 운명을 저 사망으로 어둠 가운데 내쫓김을 받는 어리석은 운명을 만들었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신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섬기고 더 모시며 하늘 뜻을 따라서 하늘 이치를 따라서 하늘 심정을 맞추고 살았다면 그 운명이, 그 인생의 판도가, 그 역사와 운명이 바뀌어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 그 교만과 오만 때문에 자신의 운명뿐만 아니라 자기 자식의 운명, 자기 민족의 후손의 운명까지 다 비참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그 순간에 잘했다면 그 작은 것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틈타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때 그 순간에 절대 하나 되고 절대 순종하고 절대 일체되어 내 상황과 내 환경과 내 심정과 내 입장과 상관없이 내 기분과 상관없이 순종하고 복종하고 믿고 충성을 했으면 하늘과 하나 되었을 것입니다. 풍랑을 다스렸을 것입니다. 귀신을 쫓아냈을 것입니다. 병든 자를 치유했을 것입니다. 왜 우리는 병든 자를 치유하지 못하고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나이까? 당신의 제자들에게 병든 자, 아픈 자, 귀신 든 자를 데려갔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아픈 자, 병든 자, 귀신 든 자를 치유하지 못하고 쫓아내지 못하나이까? 라고 주께 물었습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믿음이 적은 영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그 순간 믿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그때 그 순간 자기의 생각과 사고를 다 버리고 온전하게 완전하게 주와 일체되지 못했습니다. 주의 능력과 권능을 절대 믿지 못했습니다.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자기의 힘으로 하려 했고 자기의 교만으로 하려 했고 자기의 오만으로 했고 자기의 능력과 권세로 하려 했습니다. 오직 주의 방법으로 주의 뜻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을 절대 믿고 하나 될 때 인생이 바뀌고 운명이 바뀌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오늘 이 시간 주어진 이 순간에 스스로 마음의 감동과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마음을 일치하고 생각을 일치하여 영혼을 살리고 뜻을 살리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